할렐루야! 귀하고 복된 새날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해를 뜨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신실하신 사랑이 이 새벽과 온 하루 가운데 가득 넘쳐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과 내일도 계속해서 비가 온다라는 예보가 있습니다. 많은 비 가운데 건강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교회를 오고 또 댁으로 돌아가는 길 가운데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안전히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특별히 기도 요청할 것이 있습니다. 오늘은 유아부죠. 유아부 여름 성경학교가 있습니다. 특별히 안전사고 없이 잘 진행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맛보는 잔치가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어서 기도하실 때 주일에 우리 교회로 또 모이는 많은 성도님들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안전을 지켜주셔서 무사히 와서 은혜 받고 또 돌아갈 수 있는 그 은혜로 채워달라고 기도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오늘 함께 본 성경 말씀은 앞서 보았던 4장의 내용에 이어서 또 다시 성벽 재건을 산발랏과 그의 일당들이 방해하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그들의 방해 가운데 느헤미야가 어떻게 맞서고 있는지를 담고 있습니다. 느헤미야와 그의 백성들은 성벽을 재건하는 것을 위해서 산발랏과 일당들이 온갖 방법들을 동원합니다. 1절 후반부를 보면 성문의 문짝을 다는 일만 남겨둔 상태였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 소식을 들은 산발랏과 그의 일당들은 느헤미야를 제거하기로 결심합니다. 왜 그런 결심을 했을까요? 유다 지역은 그들의 권력을 위협하는 지역이었기 때문입니다. 유다 지역을 중심으로 보았을 때 북쪽에 사마리아가 있었습니다. 그 사마리아는 산발랏이 총독이 되는, 지배하는, 통치하는 그런 지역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유다의 동편은 누가 지배하는 곳이냐? 암몬 지역으로 도비야가 지배하는 땅이었습니다. 또 남동쪽으로는 아라비아 지역인데 이곳은 게셈이 지도자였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유다가 강해지는 것을 원치 않았습니다. 그들이 강해지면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권력이 작아지고, 그들의 권력이 작아지는 것만이 아니라 위협할 수 있는 국가가 될 수 있다라는 위기의식 때문에 그것을 더 막으려고 했고, 그래서 느헤미야를 죽이려고 했던 것입니다.
2절을 보면 오노평지 한촌에서 서로 만나자라고 그들이 말했습니다. 성경은 오노평지가 어디인지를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성경학자들은 그 지역이 어디인지 연구를 통해서 예루살렘의 북서쪽이 그곳이라고 추정하고, 그리고 그곳은 유대인들이 자주 왕래한 곳이었기 때문에 느헤미야도 거부감 없이 올 수 있는 장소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느헤미야를 보호할 수 있는 힘이 그곳까지 가지 않기 때문에 더더욱 그 장소는 느헤미야를 죽이기에 적합한 장소였던 것입니다. 이 계략에 느헤미야의 반응은 어떤 것이었을까요? 2절 하반절부터 4절까지 내용을 보면 느헤미야는 하나님의 사명을 방해하려는 그 음모가 음모라는 것을 분별하고 그것을 거부하게 됩니다. 그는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그것이 음모라는 것을 분별하고 그에 합당한 행동을 하게 됩니다. 자신이 있는 그 자리가 가장 안전한 자리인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세상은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 다니면서 삼킬 자를 찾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삼키려고 세상을 분별하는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에겐 필요합니다. 그 지혜가 우리를 가장 안전한 자리가 어디인지를 알려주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가운데 가장 안전한 곳이 어디이겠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품입니다. 죄와 사망의 권세를 끊으시고 사탄 마귀를 물리치신 그 예수님께서 두 팔 벌리며 우리를 맞이하시는 그 품이 바로 우리의 가장 안전한 자리입니다. 예수님 품 안에 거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또한 느헤미야는 끝까지 경계를 늦추지 않았습니다. 성벽이 거의 완성되었다고 해서 안심하지 않았습니다. 자칫 성벽이 마무리되었다고 경계의 끈을 느슨하게 한다면 느헤미야는 목숨을 잃게 되고 영적인 경계를 의미하는, 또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상징하는 그 성벽 재건이 물거품이 될 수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2장 12절의 말씀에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주변을 보면 예수님을 잘 믿었던 사람들이 예수님을 떠나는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욱 우리의 구원을 두렵고 떨림으로 예수님께서 흘리신 그 보배로운 피로, 피의 값으로 우리에게 주신 그 구원을 끝까지 이루어가야 할 것입니다. 본문 4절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네 번이나 이같이 내게 사람을 보내되 나는 꼭 같이 대답하였더니. 아멘. 산발랏 일행들은 느헤미야의 거절에도 굴하지 않고 똑같은 요청을 네 번이나 반복합니다. 이 말은 어떤 의미일까요? 계속 계속 권한다라는 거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한 번만 얘기해도 상대방이 겁을 먹는다면 두 번, 세 번 얘기할 필요 있겠습니까? 그런데 상대방이 꿈쩍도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네 번이나 똑같은 얘기를 하는 겁니다. 요즘 시쳇말로 산발랏과 그의 일당들이 쫄았다는 얘기입니다. 느헤미야는 결코 틈을 주지 않았습니다. 그의 틈이 그간의 수고로 세웠던 모든 성벽을 무너뜨릴 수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결코 틈을 내어주지 않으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의 마음 가운데 우리를 속삭이는 음성이 있습니다. 어떤 음성이냐면요, 한 번쯤인데 어때? 한 번쯤인데 어때? 여러분, 이런 음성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이 음성에 마음이 녹아서 그래, 한 번쯤인데 하면서 작은 타협을 하고 조그만 악을 거절하지 않는다면 그 일로 성벽은 무너지게 됩니다. 성벽만이 무너지는 게 아니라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그 어떤 소중한 선물들이 무너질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잠언 26장 11절을 보면 개가 그 토한 것을 도로 먹는 것 같이 미련한 자는 그 미련한 것을 거듭 행하느니라 라고 말했습니다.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것 같은 말을 제가 하려고 하는데요. 왜 이 말씀을 드리려고 하냐면 방금 드렸던 말에 확 와닿는 해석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들어보세요.
한 번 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한 사람은 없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그거를 한 번 해본 사람, 한 번도 안 한 사람은 있지만 한 번 해본 사람이라면 한 번만이 아니라 더 많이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한 번쯤인데 어때? 하지만 그 한 번은 결코 한 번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것으로 인해서 성벽이 무너질 수 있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너무나 소중한 그 무엇인가가 와르르 하고 무너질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결코 잊지 말아야 합니다. 본문 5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산발랏이 다섯 번째는 그 종자의 손에 봉하지 않은 편지를 들려 내게 보냈더니. 아멘. 네 번의 거절에 유인책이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하지만 악은 포기를 모르고 느헤미야를 또 다시 어려움에 처하게 합니다. 방금 보았던 본문에서 봉인하지 않은 편지를 보냈다고 합니다. 여러분, 봉인하지 않은 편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누구라도 봐라. 네. 보면 안 되는 편지였다라고 하면 봉인을 확실히 했겠죠? 그런데 봉인을 하지 않았다라는 건 이 안에 적혀 있는 내용을 누구라도 봐서 그 내용을 통해서 마음이 흔들리기를 원하는 계략이 그곳 안에 있었다라는 겁니다. 편지에는 성벽 공사가 느헤미야가 왕이 되려고 하는 반역의 행위다라는 소문이 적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소문이 널리 퍼졌고 이 소문을 당시에 패권을 가지고 있었던 페르시아의 왕도 알고 있다. 그러니 이 문제를 우리와 논의하기 위해서 너 와라. 이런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 미혹에 느헤미야는 8절 하반절에서 단호하게 말합니다. 내가 말한 바 이런 일은 없는 일이요 내 마음에서 지어낸 것이라. 느헤미야가 이렇게 말할 수 있었던 이유는 소문 앞에, 원수들의 계책 앞에 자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자신감의 근원이 어디입니까?
그 많은 유혹과 어려움 가운데서 성벽 재건을 완성할 수 있는 그 사건을 눈앞에 둘 수 있게 하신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보호하심, 그리고 하나님의 힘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 위협의 상황을 깨닫게 해주시는 하나님의 지혜를 계속 계속 경험하면서 그 하나님을 더 확신하고 신뢰했기 때문에 두려움 없이 그 악의 세력에게 담대히 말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느헤미야는 자신감 있게 하나님으로 인해서 말할 수 있었습니다. 소문 앞에, 계략 앞에 두려워할 이유가 없었습니다. 이어서 9절을 보면 느헤미야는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내 손을 힘있게 하옵소서. 어떻게 해요? 내 손을 힘있게 하옵소서. 이 기도의 제목이 오늘 여러분의 기도의 제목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힘을 주셔서 여러분을 두렵게 하려고 하는 그 어떤 유혹의 소리에도 단호하게 담대하게 거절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두려워할 것은 세상이 아닙니다. 느헤미야에게 그리하셨고 우리에게도 그리하실 그 하나님만을 두려워하면 됩니다. 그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라는 게 무엇입니까? 그 하나님을 사랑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요, 우리의 구원이 되셔서 이 세상을 두려워함 없이 담대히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으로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본문 10절에서 14절의 말씀을 보면 산발랏 일당이 거짓 선지자 스마야를 매수해서 느헤미야를 또 다시 위협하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12절의 첫 단어를 보면 무엇이라고 적혀 있죠? 깨달은 즉. 예, 그렇습니다. 저들은 또다시 위협했지만 하나님도 또다시 그를 깨닫게 하십니다. 그래서 그 지혜로 또다시 위기를 극복하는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또 하나의 말씀을 보면 앞서 10절 중반부터 보게 되면 적들이 죽이러 오니 하나님의 전으로 가서 외소, 하나님의 전 앞에, 지성소 앞에 있는 장소를 외소라고 하는데 그곳으로 피하면 너가 살 수 있을 거야 라고 스마야가 제안을 합니다. 그런데 민수기 18장 7절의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제사장 직분을 선물로 주셨고 성전에 가까이 하는 외인, 그러니까 제사장이 아닌 그 외의 사람들이 그곳에 오면 죽임을 당할 것이다. 예. 느헤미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았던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알았기 때문에 느헤미야는 성전으로 피하라는 그 스마야의 제안이 거짓 예언이고 거짓 제안, 하나님으로부터 온 제안이 아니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제안을 거절하였고 나는 들어가지 않겠노라 라고 말하면서 그 위협으로부터 벗어나게 되었습니다. 간혹 신앙인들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덮어놓고 믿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참된 신앙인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아십니까? 덮어놓고 믿는 것이 아니라 펼쳐놓고 믿어야 합니다. 종교개혁을 통해서 각 나라의 언어로 하나님의 말씀이 번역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우리는 어느 때보다 더 가까이 접할 수 있습니다. 성경책 무거우신가요? 이 성경책 내려놓고 우리가 아무렇지 않게 들고 다니는 핸드폰, 그 핸드폰으로도 성경 말씀을 얼마나 많이 볼 수 있겠습니까? 어르신들 안 보이시죠? <laughs> 절레절레 우리 권사님 고개를 저으시는데, 그렇듯이 우리가 성경 말씀을 접할 수 있는 기회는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성경 말씀을 덮어놓고 믿는다면 결코 우리는 하나님이 누구인지 알 수 없으며 우리의 어려움 가운데 우리를 도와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무엇인지 분별할 수 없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펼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여러분의 어려움 가운데 구원해 주시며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이 말씀을 통하여 발견하시기 바랍니다.
계속 내리는 비 가운데 우리가 가장 잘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비 오는데 돌아다니실 거예요? 네, 집에서 성경 읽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디 다니지 않고 우리로 하여금 이 내리는 비와 함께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로 하여금 한없이 부어질 은혜의 단비를 맛보며 하나님을 더욱더 붙잡으며 살아가는 귀한 삶, 귀하고 복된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